안녕하세요, 떱제입니다. 오늘은 FM24 tutorial 영상을 찍어볼 겁니다. 이 영상은 게임 시작 전에 기본적으로 해야 될 패치들을 다루지 않습니다. 그런 패치들을 다 하시고 이 영상을 보시는 게 도움이 될 겁니다. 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새 게임 시작을 누르면 이런 화면이 뜰 건데 커리어로 들어가 줍니다. 그리고 이 화면은 뜨실 수도 있고 안 뜨실 수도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에이터 데이터가 없으시면 안 뜨실 거고 에이터 데이터가 있으시면 이 화면 뜨실 건데, 에이터 데이터가 뭐냐면 그 약간 데이터베이스를 업데이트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클릭하시면 나오는데 한글화 패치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으시고 최신 로스터들을 사용하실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은 다 유저 패치로 무료로 배포가 되는 것들입니다. FM 프로 roster를 사용해서 뭐 데이터베이스는 업데이트 안 하셔도 되지만 한글화 패치만큼은 받으시는 것만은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선수 이름 한글화나 뭐 클럽 대명 한글화 이런 것들이 안 돼 있으면 불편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하시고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것들은 구글에 검색하시면 쉽게 찾을 수 있으시니까요. 조급한 마음 가지지 마시고 좀 천천히 찾아서 적용해 보시고 플레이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영어 파일들은 아까 살짝 말씀드렸지만 FM 프로 roster라고 구글에 치시면 사이트가 하나 나옵니다. 그 파일들을 이제 에이터 데이터에다 넣으시면 최신 로스터, 제가 받은 거는 이제 2025년 3월 1일 기준으로 이적 시장이 적용이 된 최신 로스터가 적용이 돼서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로스터를 사용하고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 개 중에서는 오리지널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그 FM 프로 roster를 사용한 경우에는요. 그리고 그렇지 않더라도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모드는 오리지널이라는 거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이렇게 해서 들어가게 되면 이런 화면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나라를 추가해 줘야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일단 5대 리그, 잉글랜드, 스페인, 이탈리아, 독일, 프랑스까지 켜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덜란드랑 포르투갈까지 켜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네덜란드와 포르투갈을 켜주시는 걸 추천드리는 이유는 유럽 대항전의 경쟁력을 좀 더 강화하기 위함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외에도 좀 더 많은 이유가 있긴 한데 기본적으로 저는 유럽 대항전에서 네덜란드와 포르투갈의 선전이 있으면 좀 더 재밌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켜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대한민국과 사우디아라비아 한번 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뽕 요소로서 좀 켜주는 게 맞고요. 사우디아라비아 같은 경우는 이번 작부터 생긴 건데 사우디에서 거액으로 이 유럽 선수들에게 제안을 합니다. 그런 것들을 좀 더 제대로 활성화 시켜줄 수 있기 때문에 켜주는 거고요. 그리고 사우디아라비아 같은 경우는 프로 로스터를 사용하셔야지만 나라가 활성화됩니다. 다 플레이 가능으로 해주시고요. 그리고 대형으로 해주셨는데 대형으로 해주셔도 저랑은 선수 숫자가 좀 다르실 거예요. 그 이유는 저는 DT라는 걸 사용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크기가 큰 판게아 DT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도 구글에 검색하시면 쉽게 다운받으실 수 있으십니다. 8가지 중에서는 기본 스텝 생성 안함이랑 선수 능력치 표시 체크해 주시고 들어가 주시면 되는데, 이 기능들이 무엇을 기능하는지 궁금하실 수 있잖아요. 이 I 표시에다가 갖다 대시면 설명이 있으니까 천천히 읽어보시고 선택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그 중에서 좀 더 설명드릴 게 있는데요. 첫 이적시장 이적 활동 불가는 여름 이적시장만입니다. 겨울 이적시장부터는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게임 내 에디터 사용 금지를 설정하셨을 경우에는 게임 시작하셨을 때 그 세이브 파일은 무슨 수를 써서라도 다시 에디터 사용을 할 수 있도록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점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리버풀을 플레이할 거기 때문에 잉글랜드에서 첫 번째 걸 선택해 주시고요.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독을 생성하는 경우에는 이 국적은 그냥 원하시는 대로 뭐 선택해 주시고요. 출생지도 자세하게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뭐 이런 것들은 뭐 인게임에 크게 영향을 주는 건 아니고 그냥 원하시는 대로 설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국적 같은 경우에는 원하시는 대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국적이 의외로 기능하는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언어와 관련이 있습니다. 일단 국적을 대한민국으로 하시게 되시면 한국어를 능숙하게 사용한다고 이제 프로필상에 나오고요. 그러면 이제 캐리 같은 걸 플레이했을 때 언어적인 부분이 능숙해서 도움이 되고요. 그래서 다른 언어를 선택하실 수도 있고, 그래서 여기서 영어 이렇게 선택하시고 뭐 스페인어, 그래서 뭐 그 나라에서 취업을 하거나 감독을 할 때 크게 도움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넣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독일 국적을 2차 국적으로 넣으면 독일어도 능숙하게 사용한다고 게임 내에서 그렇게 나오기 때문에 언어를 늘려주고 싶다면 2차 국적까지 사용하셔서 언어를 늘려주시면 됩니다. 생년월일 같은 경우도 그냥 자유롭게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그리고 이거는 체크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안 해도 되기 때문에 체크를 해제하겠습니다. 그리고 코치 등급과 과거 선수 경력 같은 경우에는 가장 뛰어난 순으로 선택해 주세요. 그게 가장 플레이하기 편하기 때문에 처음 하신 분들은 그렇게 하시는 게 맞습니다. 능력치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분배해 주시면 됩니다. 그냥 보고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리버풀 감독이 되었고요. 이런 것들 그냥 천천히 보시면서 넘겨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좀 중요한데요. 팀 보고서에서 베스트 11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이 보고서에서 어떤 부분을 봐야 되느냐, 포메이션입니다. 일단 이 팀은 기본적으로 4-2-3-1을 베이스로 활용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눈여겨봐 주시면 되고요. 구단 비전 같은 경우도 한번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합의 같은 경우에는 언론과는 만나야 되고요. 내부 친선경기는 잡지 않습니다. 코치진과 회의는 필요 없기 때문에 매월로 설정해 두도록 하겠습니다.